그래도 뭔가 무슨 애니 같아가지고 닭살돋아 나는 그런 말.
なんで俺がジェイソンじゃないんだよ。
뭐 다 뭐라 그러지?
오마에요 코로스.
오마야 코로스, 오마야 코로스, 오마야 코로스.
ふざけんなよ。
쌌겠나요? 아, 다 이거 다 일본인인가 봐. 쌌겠나요가 뭐야?
아, 후사케르나요라고 했을까 아마?
I can't believe he killed them.
그런가?
깝치지 말라고.
<laughs> 이런 썩을 놈이? 뭐 하여튼 내가 제이슨 아니니까 뭐 상관없긴 한데. 트위치 핸드폰으로 어떻게 후원하지? 그 트위치 어 트윗 어, 방송 하단에 보면 트윗이라고 해가지고 후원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 버튼 들어가면은 이제 그 후원할 수 있는 창으로 가지고 거기서 후원 가능하십니다. 어, 일본인들 많다. 이건 일본방이네 여기는. <clears throat> 네, 주연님 어서오세요. 어, 들어왔다. 어. 저 문을 왜 열어놓은 거야? 파밍하러 가죠, 파밍. <clears throat> 자, 제이슨이 일본인 제이슨인데 피치를 한 제이슨이거든요. 어, 좀 상당히 위험 부담이 있는 제이슨이기 때문에 아, 좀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요. 대변인 빨리 가서 템 주워와 빨리. 뭐야, 이쪽이죠? 그러면 이쪽. <clears throat> 킬 제이슨? 아, 죽일 수 있을까? 시청자분이랑 같이 하고 있어서 가능도 할 수 있는데 위험해요. 무기 들었나? 어? 가는데? 아, 다른데 템 주우러 가나 보다. 내가 템 주워 오라니까. 이게 다른 애들이 먼저 먹기 전에 빨리 뭐 칼찌나 뭐 이런 걸 다 주워야 된단 말이야. 어, 오케이, 칼찌.
<clears throat> 영어로 말한다고? 어, 여기 이런 것도 있네. 타자기. 로얄. 완전 옛날 느낌 나네요. 아니, 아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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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먹어! 와서 먹어. 나 있어. 그 뭐냐, 그 무기 들고 내가 제이슨 때릴 테니까 제이슨, 그러니까 내 바로 옆에 있어요. 내가 제이슨한테 잡히면 바로 때릴 수 있, 있을 만큼 한 거리.
와.
한, 한 이 정도 거리? 이 정도 거리에 붙어 있어야 되거든. 잡히자마자 바로 때려줘야 돼요. 제이슨 등 때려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때려야 돼. 그러니까 바로 가까이 있어야 돼. 멀리 가지 말고. 일단 제이슨이 오면은 가까이 붙으면 되니까 뭐 지금은 가까이 붙을 필요까지는 없어요. 칼집 많은 게 좋나요? 아니면 치료하는 아이템이 많아야 좋나요? 어, 둘 다 골고루 있어야 좋아요. 예. 이게 칼집만 많으면 맞아 죽고 메디킷이 많으면 잡혀 죽더라고. 어, 이게 무슨, 무슨 법칙인지는 모르겠는데 꼭 그런 식으로 죽더라고. 죽이자가 뭐라고 그랬지?
응? 코러스.
코로시?
코러스?
코로스?
응.
코로스?
코러스.
코로스? 이바요가 뭐야?
그냥 어이 이러면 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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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슨! 코로스! 어이! 제이슨 코로스! 어이! 어이! 뭐야, 없나 아무도? 나 한국말 하는 기분이지 왜? I have a friend of your. 너라는 친구를 가졌다고? 제이슨 바로 앞에 있거든요? 어, 제이슨 바로 앞에 있어요. 붙어요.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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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일로와.
와! 아!
そら、
아유, 죽어버렸네. 코로스, 코로스! 우후! 어이! 어이!
セブンタイム。
제이슨 코로스. 자, 이제 일본어도 섭렵하겠어.
トミーいないとできない。
자, はいはい. はい는 일, <laughs> 중국말 아니야? 알았어가 뭐지?
일본말로?
어.
와까따.
わかったわかった.
うん。
가자.
이코.
제이슨 스웨터 입고.
<laughs> 뭔가 말이 이상해.
うん。
응이라는데? <laughs> 응 이러는데.
아, 진짜?
어.
あ、待って、今向かってる方なんだけど、キャンプがあるから違うと思う。
なんだけど
응?
テンプからチケットも?
나도 들어볼래, 여보.
아, 잠깐만. 아씨. 뭐라 지금 내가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해야 뭐라 할 수 있는.
말, 말하면 들려?
내가 누르면 말할 거야? 말해봐.
뭐, もう一回言ってください。
うん？
何歳ですか？
反対だと思うけど。
あなた何歳？
あの、今、下に人いるじゃん。
응?
そこはキャンプがあるから違くて。上の車、車がある。
車？
多分車があるとこだと思うんだけど、下がキャンプがある。
아, 밑에 캠프가 있고 위에 차가 있는 것 같대.
응.
그래서
아, 맵 없냐 물어봐.
僕が知ってるのはそのぐらいだけど。
졸라 일본말 한다. <laughs> 今どこ行くの?今제이슨 하우스.
ジェイソンハウス。
제이슨 지금 어디냐 물어보는 거야 지금?
今ジ ェイソン殺そうぜっていう企画やねんけど、トミーがいないと無理だよ。
여기.
아, 토미가 토미가
トミー読まないとできないわ。難しいから。
토미가 없어서 무리라는데? 토미를 불러야 된다는데?
くそびっくりした。ごめん。逃げて。死んでる俺。
아, 그러네. 톤을 못 불렀네.
미안해, 나 죽었어. 도망가.
<laughs> 아, 진짜?
이래. ごめん. 어, ごめんね.
いや、いい、大丈夫。早く逃げて。
아니, 괜찮아. 빨리 도망가. 이래.
귀여워.
응.
아, 소리 못 들었어 나.
음. 아까 너가 코, 제이슨 죽이자며 막 이래 걔가.
아, 그래?
<laughs> 어. 근데 지금 어, 토미가 없어서 힘들 것 같아 막 이랬어.
아, 그래서 아, 그랬구나.
응. 응.
스, 스웨터 입고 누가 죽었다고? 아, 그래? 아, 그럼 답이 없네? 존나 패. 육회원님 어서오세요.
근데 졸라 웃기다. 남자에서 여자로 바뀌었는데 아무 위화감 없이 그냥 말한대.
약속은 지킨다.
아이고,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약속은 지킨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후! 후! 하! 후! 하! 후! 후! 하! 우후!
엄청 귀엽다. 저 남, 남자애, 그지?
음.
빨리 도망가 막 이랬어.
아, 그랬어? 아.
귀여워.
후!
내가 미안해 이랬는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빨리 도망가 막 이랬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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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추 걸었다, 얘.
아 진짜?
<laughs> 어.
<laughs> 귀여워.
아! 제이슨이 불쌍해진다고? 아, 근데 다 죽여버려가지고 얘가. 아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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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또 쟤가 뭐라 그럴 거야.
응? 뭐 안 들, 아무 말 안 하는데?
어, 말, 방금 말했었어.
You've done your job well, and Mommy is
아무 말도 안 했어.
어?
pleased.
아, 냐! 뭐 이러다가, 이러다가 나 여보한테 넘겨줬는데.
그래?
응. 쟤 뭐라 그럴걸?
ブルーレットオークだけ強えな。
말할 때 말해.
응.
근데 내가, 나 여잔 줄 알 거 아니야. <laughs> 어? 나 이제 여잔 줄 알 거 아니야.